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지저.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에
그때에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그리스도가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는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의 땅에 들어갔으니 보라 동방의 땅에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방에 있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의 인자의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또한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같이 주는 너희에게 말하는
함께 읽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질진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계속해서 성전 파괴 사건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예언하시는, 미리 말씀하시는 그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십오 절 보면 어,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렇게 어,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어, 이 어, 역사적으로 어, 로마의 어떤 그 침투로 인해서 성전이 그렇게 파괴되는 그런 어떤 사건들이라든지, 열심 당원들이 성전을 어떤 전투 기지화하는 그런 사건이라든지 여러 이야기를 합니다. 어, 다만 이, 이때 독자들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또 이것이 어떤 적그리스도적인 어떤 그런 활동들을 이렇게 그런, 그런 해석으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독자들은 이것을 이제 좀 알았을 것입니다. 어, 아무튼 어떠한 원리가 있냐면 성전이 예배 드리는 어떤 그런 예배를 드리지 못할 정도로 성전이 더럽혀지는 어떠한 그런 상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 그런 어떤 징조가 보이거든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건 뭐냐면 성전 밖으로 나오라는 얘기. 왜냐하면 유대가 산지입니다. 유다가 다 산지이기 때문에 산으로 도망갈지어다. 이 말은 성전 밖으로. 그 당시 사람들이 이 성전을 너무 의지해서, 형식적인 성전을 의지해서 그걸 피난처 삼았지만 그런 성전은 이미 도둑의 소굴로 자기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파괴될 것입니다. 아, 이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냐면 진정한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진정한 예배의 자리, 진정한 예배의 자리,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형식적인 종교로 가지 말라. 이 성전 파괴 사건은 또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의 재림을 또한 예표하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에게도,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무엇입니까? 진정한 예배, 진정한 말씀으로 돌아가라. 그 말씀으로 피해라. 진정한 예배로 피해라. 형식적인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집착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가 집안의 물건을 집착해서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고, 또 밭에 있는 자가 이 겉옷을 왜 가지러 가냐면 밤에, 밤에 되면 춥, 춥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피난을 갈 때는 겉옷이 있으면 좋겠죠. 그러나 너무 긴급하기 때문에 겉옷을 가지고 가지러 집으로 다시 되돌아가지 말라. 그만큼 이렇게 집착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어, 너무나 이 아주 이 성전 파괴가, 이 환란이 너무나 아주 강력한, 아주 강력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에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고, 어, 화가 있다라고 한 말이 참 그들이 참 너무나 불쌍하다 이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그만큼 이 환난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 그래서 환난이 크, 그렇게 크기 때문에 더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이런 뜻도 있겠죠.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을 정도로 환난이 크다라고 하는, 아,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아, 하나님께서는 또 어떤 그 날들을 감, 감하여 주셔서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그 날을 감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런 것들을 믿지 말라. 또 그리스도가 이 광야에서 있다, 또 이렇게 골방에 숨어 있다 이렇게 해도 그걸 믿지 말라. 그리스도는 그렇게 숨어 있는 분이 아니라 밝히 드러내시면서 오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십사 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이것이 뭐냐면 오늘날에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냐면 미혹을 조심하고 분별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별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오늘을 사는 우리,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가 분별하라. 물론 성전 파괴 사건이 더 일차적인 것입니다. 성전 이 파괴의 어떤 그 징조 가운데 거짓 선지자들이 막 이렇게 나타나고 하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믿지 말고 산으로 도망가라. 그래서 실제로 그 예루살렘 그 성전이 파괴되기 한 삼, 사 년 전에 유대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랬을 때 그 시기에 이런 것들을 이 주님의 경고를 잘 이렇게 들었던 기독교인들이 산지로 도망해서 이 살아남았습니다. 실제로 유세비우스의 그 역사를 보면은 아, 이것은 무엇이냐면 거짓 선지자들이 표적과 기사를 보여서 미혹하고 어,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에 절대로 흔들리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는 마치 에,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에 번쩍이는 것 같이 밝히 드러나시면서 오시는 것이지 광야나 골방에서 이렇게 숨어 있고 뭐 그런 분이 아니기 때문에 에, 그렇게 누가 내가 그리스도라, 또 그리스도가 여기 숨어 있다, 이런 것들을 믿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십칠 절 보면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다. 아, 이것은 이게 그 인자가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눈에 보일 정도로 그렇게 오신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 실제로 내가 눈에 보이는 너희들이 이렇게 보는 것처럼 그대로 그대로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재림 때. 어, 그런데 이것을 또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번개가 아주 반짝 번쩍이는 것처럼 재빠르게, 그리고 예측 불가능하게, 그러니까 시간을 모르게끔, 어, 시간을 딱 예측하지 못하고, 어, 이렇게, 이렇게 갑작스럽게, 갑작스럽게 그렇게 온다. 성전 파괴 사건도 성전 파괴가 아주 가변적으로 이루어지고 또 그것이 아주 급하고 아주 갑작스럽게 이렇게 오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항상 때를 분별하면서 살아있는 믿음으로 살아라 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어, 독수리들은 죽은 시체들, 시체들 가운데 모입니다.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이때는 이 죽음의 심판의 기간입니다. 그러므로 산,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한 자들은 죽지 않고 살아난다, 이런 뜻입니다. 또 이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이는 것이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독수리들이 모이는 것이 눈에 띄게끔 그렇게 성전 파괴 사건이라든지 인자의 임함도 눈에 띄게끔 이렇게 온다. 이런 어떤 확실성의 이미지와 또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확실하게 또 눈에 보이듯 확실하게 이런 이미지가 하나 있고, 이런 어떤 해석이 있고, 하나는 아주 재빠르고 시간을 예측 불가능하게끔 이런 어떤 해석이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에게 주어진 교훈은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하고 늘 깨어 있어서 분별하라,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십구 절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않으며 별들이 하늘에 떨어지며, 이건 뭐냐면 광명체들이 우르르 무너지는 어떤 그런, 그런 것들인데, 이것은 구약에서 이런 것들은 이방 민족이 멸망할 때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뭡니까? 일차적으로 예루살렘이 멸망을 할 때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또한 이것은 인자가 나중에 재림할 그런 것들도 멀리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삼십 절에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이라. 이것은 성전 파괴 사건이 인자의 권능이 행사되는 그런 사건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이 성전이 파괴되는 사건은 성전이 파괴되는 사건은 천상에서 천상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왕권을 이 땅에 행사하는 그런 사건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또 재림으로 적용해 보면 재림 때는 인자가 눈에 보이듯이 구름을 타고 이렇게 온다. 재림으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차적인 것은 이것은 성전 파괴의 어떤 사건을 이렇게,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삼십일 절 보십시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 모으리라. 이것은 뭐냐면 성전이 파괴됐다고 하는 것은 오히려 믿는 사람들이 자유를 얻고, 그러니까 성전 세력, 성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성전 세력, 믿는 사람들을 핍박한 성전 세력이 무너졌다고 하는 것은 오히려 신자들이 이렇게 자유를 얻고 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이렇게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모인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그런 성전 세력의 파괴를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성전 파괴를. 그러나 이것을 또 재림에도 적용을 해보면 재림할 때 택하신 자들이 쫙 이렇게 모이는, 그렇게 이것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삼십일 절의 말을 재림에만 국한해서는 안 되고 일차적으로는 성전 파괴의 사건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성전이 파괴가 되면 어, 오히려 그 성전 세력이 파괴됐기 때문에 신자들이 자유를 얻는다.
이것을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은다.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한 재림을 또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 보십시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예. 인자가 가까이 온다는 것은 인자의 왕권이 행사된다. 즉 성전 파괴가 어떤 이런 징조가 보이면 성전 파괴가 있을 줄 알고 너희들이 산으로 도망가라. 이렇게. 또 이것을 그러니까 인자가 문 앞에 왔다고 하는 것을 꼭 인자가 이 땅으로 내려왔다라기보다도 저 천상에서 인자의 왕권이 행사된다. 이렇게 일차적으로 이걸 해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걸 재림에다 적용하면 실제로 인자가 오는 것입니다. 재림에다 적용하면. 그러나 일차적인 것은 성전 파괴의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삼십사 절 보십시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성전 파괴 사건에 이걸 적용시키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해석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재림의 때에도 이것을 적용할 수 있고 그걸 재림을 반영한다. 그러니까 성전 파괴 사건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심판하는 그 심판을 예표하는 사건이기 때문에 두 사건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확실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내용이 있죠. 어, 이것을 쭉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여기서 우리가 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합니까? 마치 성전 파괴 사건이 있을 때의 이 징조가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종말을 기다리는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이 징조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똑같은 교훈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산으로 도망가야 됩니다. 진정한 예배가 있는 곳, 진정한 말씀이 있는 곳, 그리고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거짓 선지자의 이것은 거짓 문화의 메시지, 거짓 여론의 메시지, 세상 문화의 메시지, 이런 것들도 다 속이지 않습니까? 이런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늘 깨어 있어서 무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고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세상적인 것들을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아야 합니다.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아야 합니다. 마치 소돔과 고모라 사건의 소금 기둥처럼 된 것처럼 뒤를 돌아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붙들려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서 진정한 그 말씀을 쫓아 예배가 있는 곳, 또한 그 말씀을 쫓아 분별하고 세상의 어떤 속임수를 분별하고 그 말씀만을 쫓아 어떤 세속적인 그런 욕망에 집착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항상 깨어있는 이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항상 깨어 있으십시오. 그리고 산으로 도망가십시오. 주님과 동행하시고 온전한 예배의 삶을 드리십시오. 이것이 바로 종말을 사는 우리들의 삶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고 예배 가운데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영광을 경험하는 그런 예배, 단순히 형식적인 성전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예배의 삶, 그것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전 파괴 사건 또 종말의 어떤 사건들을 그런 징조들과 그런 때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리에 붙잡혀 살고 그 진리로 분별하며 또한 집착하지 않는 삶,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 산으로 도망하는 삶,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시고 지금도 운행하시는 여호와에게서 오로다. 주님만을 앙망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